로사.
Wait a minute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사를 가지고 오 연승을 도전해 볼 겁니다.
Pedals to the metal.
자, 어떻게 하는지 알아볼까요? 고고! 자, 들어가는 중에 구독자 천 명을 돌파 시 총 문화상품권 열 명에게 문화상품권 일만 원권을 총 열 명에게 드립니다. 처음에는 상자를 까주세요. 도망다니면서 일 등을 하기 위해서는 상자를 까면서 많이 먹어야겠죠? 두 개. 최대한 피해 다니면서 먹는 거죠. 어, 옵니다, 옵니다. 도망가야지, 도망. 도망다니고 세 개. 최대한 기다렸다가 다른 사람들도 숨어있죠? 이거 많이, 많이 주, 많이 킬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그냥 오래 버티면 이기는 거예요. 아시겠죠? 로사가 근접 캐릭이라서 최대한 붙었을 때 공격을 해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최대한 붙었을 때 공격을 해야 돼요. 둘 싸우는 거 보죠? 필요가 없는 거죠. 알아서 죽죠? 알아서 죽이고 죽이고. 아, 까비 까비 까비. 다시 로사를 어떻게 플레이하냐, 지금부터 잘 보세요. 자, 처음에 무조건 박스로 달려갑니다. 달려라, 달려라. 근처에 박스가 없네요. 처음 장거리한테는 피해가야죠. 그래서 최대한 가운데로 가는 거예요. 가운데로 가서 박스를 먹어야 돼요. 박스를 하나 먹고, 두 개, 둘이 싸우겠네요. 제가 먹어야겠습니다. 세 개, 자, 나머지 최대한 쫓아가서 숨어있는 거죠. 어차피 죽을 거예요. 다음번에는 상자를 한번 까볼게요. 무과금입니다. 무과금 유저. 닉네임 추가하실 분 추가해도 됩니다. 고고브롤. 그래서 죽었습니다. 저. 아, 참 미약했네요. 많이 모았어야 되는데. 상자 세 개, 한명 킬.
아마 둘이 싸우겠죠? 여기서 킬 해주고
You're having a laugh.
한 번씩 기다려줘요. 분명히 저기 수풀에 숨어 있을 거예요. 최대한 기다려서 갑니다. 이겼습니다. 일 등! 와.
Botany for the win.
자, 다시 한 번 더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로사로 일 등 하는 방법 아시겠죠?
Rosa is my name, botany's my game.
처음에는 상자로 달려갑니다. 최대한 상자로 가까이 가서 상자를 열어줍니다. 하나, 가까이 오면 싸워서 이겨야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붙을 거예요. 킬, 킬. 제가 질 것 같네요. 도망갔다가.
Leave me alone.
제가 이겼네요. 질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래도 기다리면 됩니다. 기다리면 독가스가 나와서 이길 수밖에 없어요. 그렇죠? 제가 더 유리한 상황이에요.
You're having a laugh. Leave me alone.
이겼습니다. 일 등. 한 번 더 일 등 하기. 이 연승. 와.
You grow, girl.
자, 한 번 더. 삼 연승을 도전해 보겠습니다.